우리는 오늘 조선이 독립한 나라이며 조선인이 이 나라의 주인임을 선언한다.
우리는 이를 세계 모든 나라에 알려 인류가 모두 평등하다는 큰 뜻을 분명히 하고 우리 후손이 민족 스스로 살아갈 정당한 권리를 영원히 누리게 할 것이다.
아, 새로운 세상이 눈앞에 펼쳐지는구나. 힘으로 억누르는 시대가 가고 도의가 이뤄지는 시대가 오는구나.
지난 수천 년 갈고 닦으며 길러온 인도적 정신이 이제 새로운 문명에 밝아오는 빛을 인류 역사에 비추기 시작하는구나.
새봄이 온 세상에 다가와 모든 생명을 다시 살려내는구나. 꽁꽁한 얼음과 차디찬 눈보라에 숨막혔던 한 시대가 가고 부드러운 바람과 따뜻한 볕에 기운이 돋는 새 시대가 오는구나. 온 세상의 도리가 다시 살아나는 지금 세계 변화의 흐름에 올라탄 우리는 주저하거나 꺼리낄 것이 없다.
우리는 원래부터 지닌 자유권을 지켜서 풍요로운 삶의 즐거움을 마음껏 누릴 것이다.
원래부터 풍부한 독창성을 발휘하여 봄기운 가득한 세계의 민족의 우수한 문화를 꽃피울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떨쳐 일어나는 것이다. 양심이 나와 함께 있으면 진리가 나와 함께 나아간다.
남녀노소 구별 없이 어둡고 밝은 옛집에서 헤쳐나와 세상 모두와 함께 즐겁고 새롭게 되살아날 것이다.
수천 년 전 조상의 영혼이 안에서 우리를 돕고 온 세계의 기운이 밖에서 우리를 지켜주니 시작이 곧 성공이다.
다만 저 앞에 밝은 빛을 향하여 힘차게 나아갈 뿐이다. 대한독립 만세!
네.
시작.
네. 네, 웃으시고 다시 한 번만 갈게요.
꺼릴 것 없이 없다.
꺼릴 것이 없다.
없다.
자, 다시 한번 꺼릴 것이 없다.
크게.
네?
더 크게.
더 크게.
더 크게.
지금 그렇게.
더 크게.
네, 네.
힘차게.
한 번만 더 할게요.
다만 저 앞에 밝은 빛을 향하여 저 어떻게 하냐, 아이고, 아유.
자, 시작.
그래서 우리는 떨쳐서, 아니, 다시.
네.
그래서 우리는 떨쳐.
시작.
우리는 이를 모든 이거 <laughs> 다시. 네. 우리는 이를 세계 모든 나라에.